요, 요것도 내나 로드가 같네.
네, 똑, 요, 이쪽이 로드인데 똑같아요, 저쪽이.
아, 이게 장비가 같다는 장비다. 그죠?
예?
같은 장비다. 이 말씀이다.
예, 장비는 거의 같아요. 그 뒤에 타입이 이게 더 오래됐고 저게 덜 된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아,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너트 타입이고, 볼, 볼트 너트 타입이고.
예. 그러니까 얘, 얘들이 이제 안 풀리니까 이거 떼어놨거든요. 요 치면 돌아가게 돼 있으니까 뭐 풀면 되고.
어, 아, 내나 그 스트로크도 같고,
예, 비슷할 겁니다, 이거는. 근데 이게 좀 파가 더 큰 것 같아요.
아, 아,
외경상 봤을 때.
예,
예. 그 이, 이거는 제거하고, 제거하고 여기 빨트 놓고 작업하면 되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럼 요거 먼저 탈거하고 저희가 와서 작업을 한다.
그러니까 오실 때 이 탈거해갖고 빼면 되니까, 그냥 같이 빼면 되니까 상관없으니까.
예, 예. 시간, 시간을 아끼려면 서로가,
예. 이게 제, 저는 이쪽 풀고 있고 저쪽에 풀고 있으면서 병행으로 하면 되죠.
예, 예.
뭐. 어차피 첫날에 다 풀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어, 맞죠.
예? 그러니까 적어도 이래 볼트 두 개 돼 있어요. 똑같이. 예.
이, 이게 분말이 뭐예요?
안료입니다. 안료. 색상 안료. 안료.
인체에 좋아요?
뭐 우리나라에 뭐 잉크나 뭐 염색료나 다 여기서 나간다 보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염색하는
돈 많은 집이네.
화장품, 화장품도 여기서 나가고 뭐 나가는.
어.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방한복은 그 작업복은 일회용 들고 올 테니까 그거 입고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게 옷에 묻으면 잘 안 돼요.